릴레이 투표 이게 가능했던 부분이 집안의 식구가 다섯이잖아요. 그럼 표 하나당 10만 원짜리 준다고. 10만 원 수표를. 그럼 다섯 가족이면 50만 원이란 말이야. 그때 20만 원, 30만 원 월급인데 두 달치 말하자면 생활비가 나오는데 누가 않겠어. 지금으로 말하면 200만 원 주는 거나 마찬가지야.
계속 찍고 상당히 사진 채증을 했었는데 거기 완전 통사정을 하더라고. 형사 한 명 숨겨놓고 왔는데 자기 입장 곤란하니까 그 수의실 안에만 있겠다. 투표 마치고 나니까 이 자식이 카메라를 달라고 하더라고. 총을 들이대고 뺐어. 네.
이미 개표된 용지를 준다고. 그럼 그걸 가지고 가. 가서 투표장에 들어가면 빈 투표용지 받잖아. 빈 투표용지는 자기 안에 집어넣고 기표를 집어넣고 빈 투표용지 갖다 주면 돈 바꾸는 거야. 몇백만 원씩 가지고 있는 그 현장을 잡고 투표용지 10장씩 가지고 다니는 거 잡았다니까. 잡았는데 우리가 이제 상황실에서 출동해서 가려고 그러면 이제 없어진 거야. 그리고 학생들 막 커버랑이 두드려 맞아가지고 이렇게 막 다치고 막 이러면서.
그 꼴통 같은 여자가 있는데
최경의.
최경희.
이제 그 지구당으로 이제 전화가 어떤 아주머니한테 오셔가지고 구로구청에서 지금 투표함이 나간다라는 그런 말을 듣고 무슨 소리냐, 무슨 농담합니까? 나간대요. 그걸 내가 갖고 이제 그 네 명이 이제 저하고 이제 같이 쫓아가서 보니까
구청 그 보건소에서 투표를 한다고 그래서 일찍 투표를 하고 준비를 하고 10시 반경에 집에서 나왔으니까 여기는 한 10시 한 40분이나 50분 정도 됐겠죠? 그랬는데 하나가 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학생이 있다가 아니 뒤에 저기 막 이상하네, 뒤에 저기 막 내용물 실은 게 뭔가 좀 봅시다. 그러니까 저기 막 사람들이 하나 둘씩 모인 사람들이 이상하다, 이건 위반이다. 이럴 수가 있느냐 말이야. 막 그냥 막 저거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봉고 트럭이 하나 있었는데 그 트럭에 이제 빵도 들어있고 뭐 실려 있고 여러 표 뭐에 관련된 뭐 음료수라든지 이런 것도 실려 있는 그 차 속에 그 숨긴 그 투표함을 제가 이제 찾았죠.
그때 11시 반에 바로 전화가 왔어요. 구로구청에서 부정선거 투표함이 발견됐다. 구로 지부에서들 연락이 와서 이제 구로 지부에서 연락이 와서 이제 부정 투표함이 발견돼가지고 지금 시민들이 투표함을 깔고 앉아 있다. 응?
투표에서 사용했던 거고 이게 그 폐품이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한 결과 종이에다 찍어도 나오고 손에다.
투표함, 장갑,
투표용지.
투표용지, 붓뚜껑 이게 다 발견된 거라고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그게 그때 쓴 게 아니라 그 전에 우리가 왜 그거 했잖아.
음,
무슨 뭐지 그거 국민 투표한 거 그때 10월 달에 쓴 거라는 거예요.
국민투표. 음,
그게 자기네가 이걸 어떤 식으로라도 중앙선관위 유권 해석을 내려가지고 알려주겠다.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가가지고 꽁고 모은 소리인 거야. 안 왔어 이 사람이.
음,
응? 안 오고 규명을 못 하는 거예요 자기도. 이제 그러면서 사람들은 이제 막 더 모였고 시민들은 더 모였고 이제 그 해외 취재 기자들이 이제 다 와가지고 뭐 얘네 기자 다 찍어갔는데 한 장도 안 났다는 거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구로구청 운동장이 다 차고 그 앞에 지금 도로 있잖아요. 그때도 지금같이 그 넓었거든. 그 도로거든요. 똑같은 도로일 거야 아마. 근데 그쪽은 그쪽까지 거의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찼으니까 꽤 모였어요. 꽤 하여튼. 그리고 그때 이제 그 소식 듣고 오후 한 5시 뭐 이래 되면서 이제 학생 애들도 들어오고.
그 꼴통 같은 여자가 있는데
최경의.
최경희.
이제 그 지구당으로 이제 전화가 어떤 아주머니한테 오셔가지고 구로구청에서 지금 투표함이 나간다라는 그런 말을 듣고 무슨 소리냐, 무슨 농담합니까, 나간대요. 그걸 내가 갖고 이제 그 네 명이 이제 저하고 이제 같이 쫓아가서 보니까
구청 그 보건소에서 투표를 한다고 그래서 일찍 투표를 하고 준비를 하고 10시 반경에 집에서 나왔으니까 여기는 한 10시 한 40분이나 50분 정도 됐겠죠? 그랬는데 하나가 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학생이 있다가 아니 뒤에 저기 막 이상한 애 뒤에 저기 막 내용물 실은 게 뭔가 좀 봅시다. 그러니까.
릴레이 투표 이게 가능했던 부분이 집안의 식구가 다섯이잖아요. 그럼 표 하나당 10만 원짜리 준다고, 10만 원 수표를. 그럼 다섯 가족이면 50만 원이란 말이야. 그때 20만 원, 30만 원 월급인데 두 달치 말하자면 생활비가 나오는데 누가 않겠어. 지금으로 말하면 200만 원 주는 거나 마찬가지야.
음.
계속 찍고 상당히 사진 채증을 했었는데 거기 완전 통사정을 하더라고. 형사 한 명 숨겨하고 왔는데 자기 입장 곤란하니까 그 수의실 안에만 있겠다. 투표 마치고 나니까 이 자식이 카메라를 달라고 하더라고. 총을 들이대고 뺐어. 네.
이미 개표된 용지를 준다고. 그럼 그걸 가지고 가. 가서 투표장에 들어가면 빈 투표용지 받잖아. 빈 투표용지는 자기 안에 집어넣고 기표를 집어넣고 빈 투표용지 갖다 주면 돈 바꾸는 거야. 몇백만 원씩 가지고 있는 그 현장을 잡고 투표용지 10장씩 가지고 다니는 거 잡았다니까. 잡았는데 우리가 이제 상황실에서 출동해서 가려고 그러면 이제 없어진 거야. 그리고 학생들 막 커버랑이 두드려 맞아가지고 이렇게 막 다치고 막 이러면서.
저기 막 사람들이 하나 둘씩 모인 사람들이 이상하다, 이건 위반이다. 이럴 수가 있느냐 말이야. 막 그냥 막 저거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봉고 트럭이 하나 있었는데 그 트럭에 이제 빵도 들어있고 뭐 실려 있고 여러 표 뭐에 관련된 뭐 음료수라든지 이런 것도 실려 있는 그 차 속에 그 숨긴 그 투표함을 제가 이제 찾았죠.
그때 11시 반에 바로 전화가 왔어요. 구로구청에서 부정선거 투표함이 발견됐다. 구로 지부에서들 연락이 와서 이제 구로 지부에서 연락이 와서 이제 부정투표함 발견돼가지고 지금 시민들이 투표함을 깔고 앉아있다. 응?
투표에서 사용했던 거고 이게 그 폐품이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한 결과 종이에다 찍어도 나오고 손에다.
투표함, 장갑,
표용지.
투표용지, 붓뚜껑 이게 다 발견된 거라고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그게 그때 쓴 게 아니라 그 전에 우리가 왜 그거 했잖아.
음,
무슨 뭐지 그거 국민 투표한 거 그때 10월 달에 쓴 거라는 거예요.
국민투표. 음,
그게 자기네가 이걸 어떤 식으로라도 중앙선관위 유권 해석을 내려가지고 알려주겠다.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가가지고 꽁고 모은 소리인 거야. 안 왔어 이 사람이.
음.
응? 안 오고 규명을 못 하는 거예요 자기도. 이제 그러면서 사람들은 이제 막 더 모였고 시민들은 더 모였고 이제 그 해외.